안녕하세요. 저는 펄스나인 주식회사 대표 박지은입니다. MODUCON 2021년 AI와 엔터테인먼트 섹션에서 당신의 픽으로 만든 가상 걸그룹 프로젝트 이터니티에 대해서 한번 소개드려보고자 합니다.
She got the sauce and it's spicy. You're looking at the most fly Asians. You got the sauce and it's spicy. You rocking with the most fly Asians. She got the sauce and it's spicy. You're looking at the most fly Asians. You got the sauce and it's spicy. You rocking with the most fly Asians.
Where we from, them Koreans getting up higher.
앞서서 보여드린 것은 저희 가상 걸그룹 이터니티의 멤버 그 오사랑의 수학 댄스 쇼츠들입니다. 저 친구는 이제 가상 인물이고요. 저희 펄스나인 주식회사에서는 저런 엔터테인먼트 섹터에서 스타가 될 수 있는 가상 인물들을 개발하고 발전시켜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펄스나인 주식회사는 그래픽 AI 기술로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넘어서 리얼한 온라인 세상을 만날 수 있도록 다양한 기술과 콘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제 GAN 기반으로 모델을 이제 GAN 기반의 모델로 연구 개발해서 효율적인 그런 이제 고퀄리티의 가상 이미지를 제작하고 있고요. 이런 이제 AI 창작을 통해서 크리에이터들이 본인의 상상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는 그런 기획을 담은 IP 제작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보셨던 것 같은 그 자체 가상 아이돌을 제작하기도 하고요. 또 저런 이제 아이돌을 도입하고 싶은 기업과 인플루언서 대상으로 해서 디지털 휴먼에 대한 B2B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저는 펄스나인 주식회사를 설립하기 전에 포털과 케이블 방송국에서 업무 경력을 쌓았던 경험이 있고요. 그리고 AI 빅데이터 대학원에서 이런 새로운 기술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되면서 이렇게 회사를 창업해서 운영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는 작년에 AI 심쿵 챌린지 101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미소년 101명, 미소녀 101명을 온라인에서 선보여서 온라인에서 인기 있는 그런 이제 유형의 이상형을 뽑는 월드컵을 진행했습니다.
여기에서 선발이 된 11명의 소녀들이 먼저 데뷔를 하게 됐고요. 이들은 이제 이터니티라고 하는 이름으로 걸그룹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이터니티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세계 최초 realistic한 그 K-팝 버추얼 아이돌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이 소녀들은 총 11명이 모여있는 걸그룹입니다. 소속은 저희 회사의 엔터테인먼트 사업팀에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제 Machinable Fantasia Planet 아이아라고 하는 그런 이제 외계 행성에 대한 그런 세계관을 바탕으로 해서 어떤 그 이계적인 그런 스토리와 또 지구에서 적응하기 위한 그런 아이돌로서의 활동 스토리를 선보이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올해 그 봄인 3월 22일에 I'm Real로 데뷔를 해서 활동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11명 친구들 중에 5명이 먼저 데뷔를 했고 8월 여름에는 No Filter라고 하는 상큼 발랄한 곡으로 솔로 데뷔를 하는 등 이렇게 이제 유닛 또는 솔로 뭐 이렇게 이제 합종 연행을 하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트레이닝 기간이 따로 없는 성장형 아이돌로서 기존의 K-팝 scene과는 조금 다른 컬러로 스토리를 선보이면서 팬덤과 함께 호흡하며 producing되는 콘셉트로 자라나고 있습니다. 저희 이터니티 멤버 중에 리더를 맡고 있는 최여름 친구의 인터뷰 영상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터니티 최아름입니다. 이터니티의 리더를 맡고 있어서 그런지 다른 친구들이 없어서 좀 허전하네요. 그래서인지 혼자 카메라 앞에 서는 게 떨리지만 여러분들을 생각하며 열심히 인터뷰에 임하겠습니다. 2000년 8월 10일 여름에 태어난 최여름입니다. 팬 여러분들도 여름하면 저를 먼저 떠올려 주셨으면 좋겠네요. 제 혈액형은 B형입니다. 저는 이터니티의 리더와 메인 보컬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사람들을 이끄는 걸 좋아해서 리더 역할이 잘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인 보컬이기 때문에 제가 가창력을 보여드릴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네, 참 상큼 발랄하고 예쁜 친구이죠. 예, 지금 보고 계셨던 이 친구도 이제 버추얼 휴먼 기술로 만들어진 그런 저희 펄스나인에서 키우는 아이돌 멤버입니다.
뭐 이들의 이제 뭐 여러 그 활동들을 약간 좀 소개해 드리려는데요. 이렇게 I'm Real이라고 하는 이름의 디지털 싱글로 데뷔를 했고요. 최근에 이렇게 이제 상큼 발랄한 그런 콘셉트의 No Filter라고 하는 곡을 선보여서 K-팝 팬들에게 호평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이런 이제 저희 virtual human 캐릭터 이터니티는 이제 저희 펄스나인에서 이끌어가고 있는 뭐 여러 연구 중에 이런 이제 visual layer에 집중을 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요. Visual layer라고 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가상 인물이라고 하는 것을 개발하기에는 여러 단계가 필요한데요. 이렇게 하단에 보시는 것처럼 저런 이제 GPT-3와 같은 저런 이제 날리지나 또 이제 언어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챗봇 layer가 존재하고요. 이 챗봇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이 visual layer로서 그 얼굴과 그리고 voice로서 합성해서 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캐릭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요 이제 캐릭터에 해당하는 visual layer를 좀 이제 집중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필요한 스타성 있는 그런 이제 컨셉트를 집중해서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visual layer가 완성이 돼서 interaction 하게 될 때는 그때는 이제 hosting layer와 integration layer를 통해서 뭐 언제든 그 user들과 interaction 할 수 있는 그런 소통에 대한 시스템을 마련해야 할 텐데요. 이러한 것까지 저희 펄스나인의 어떤 장기 골로 보면서 현재는 딱 그 얼굴 분석과 그에 맞는 이제 캐릭터 부여 이런 쪽에 좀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 펄스나인에서 개발하고 있는 기술들은 가상 아이돌을 통해 숨어있는 끼와 탤런트를 발산하고 싶은 여러 크리에이터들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가상 아이돌을 통해서 활동하고 싶은 인플루언서 고객도 존재하고요. 또 본인들의 메시지나 어떤 이미지를 표현하기 위한 기업과 브랜드의 그런 ambassador 도입에도 저희가 좀 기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유튜브나 여러 SNS 플랫폼을 통해서 본인들만의 영상과 독특한 그런 콘텐츠를 보여주고 있는 이런 이제 크리에이터들까지도 저희의 고객으로서 집중해서 분석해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저희 펄스나인에서 하고 있는 사업은 이제 가상인물 제작 사업 안에 들어가게 되는데요. 가상인물 제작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섹터가 존재합니다. SNS 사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버추얼 인플루언서도 존재하고요. 본인들의 어떤 이제 아트 작품, 뭐 춤이라든지 노래라든지 이런 이제 예능 작품으로 중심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버추얼 스타도 존재하고, 저희가 이제 펄스나인에서 선보이고 있는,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버추얼 스타 영역이고요. 그리고 일 중심으로 활동을 해서 자동화된 서비스로서 고객이나 정보 전달에 기여를 하는 디지털 휴먼이 존재합니다. 저희 펄스나인에서는 버추얼 스타를 메이킹하는 것을 중심으로 해서 버추얼 인플루언서와 디지털 휴먼 사업을 함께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저희 이터니티를 만든 이 기술은 딥리얼 AI라고 하는 당사에서 트레이드마크를 보유하고 있는 자체 기술입니다. 이 기술은 버추얼한 세상에 리얼한 아름다움을 더하다라고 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스마트 통합 솔루션으로서 가상 인물 운영과 기획에 대해서 상품성을 제고할 수 있는 그런 부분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 기반으로 해서 가상의 인물의 얼굴을 디자인해내고 그 디자인된 얼굴에서 크리에이터가 원하는 얼굴을 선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렇게 선정이 된 그 얼굴을 가지고 영상이나 사진이나 SNS나 뭐 여러 광고물에 합성해서 보여주고 싶은 그런 콘텐츠들에게 해상도가 높게 고퀄리티로서 합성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딥리얼 AI의 특징과 작업 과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K-팝에 어울리는 아이돌의 얼굴, 미소녀들의 얼굴, 미소년들의 얼굴 이렇게 이제 분류한 것처럼 얼굴 유형에 대한 데이터를 먼저 분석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실제 하는 것처럼 리얼한 사람의 이미지를 생성해내는데요. 기존의 가상인물의 제작 프로세스에서 어떤 한 특정한 페르소나를 먼저 기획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가상의 인물의 얼굴을 여러 차례 디자인하고 수정하고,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을 수공예처럼 사람이 하나씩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을 바꿀 수 있는 이제 그런 혁신적인 프로세스를 제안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데이터 분석 기반으로 얼굴을 생성을 해내고 이 생성된 얼굴의 identity에 맞게 데이터를 augmentation해서 영상이나 사진에 충분히 자연스럽게 합성할 만큼의 quality까지 만들어내는 그런 이제 솔루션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낸 캐릭터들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특화된 photorealistic한 스타형 캐릭터임을 자랑하고요. 4K 등 전문화된 상업 콘텐츠에 활용할 수 있도록 고품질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딥리얼 AI는 GAN latent space 안에서 벡터 변경을 통해서 다양한 모습을 생성해냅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헤어스타일, 머리색, 피부색, 이목구비 모양, 얼굴 외곽 형태, 수염 유무까지도 조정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데이터의 조정을 통해서 다양한 얼굴들을 생성해내고 이 얼굴들을 소스로 해서 우리가 필요한 콘텐츠에 자연스럽게 합성해낼 수 있습니다. 저희 펄스나인에서 주로 연구하는 것은 이렇습니다. Generative 모델을 기반으로 해서 고품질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도록 다양한 하위 기술들을 함께 연구하고 있는데요. 주로 이런 생성 모델 기반입니다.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style transfer, 그리고 image semantic segmentation, 그리고 super resolution, 그리고 image stitching, 그리고 데이터 augmentation 이런 부분들을 통합적으로 우리 가상 인물 개발의 하위 기술로 사용을 함으로써 지금과 같은 고품질의 콘텐츠가 탄생할 수 있게끔 개발하고 있습니다. 가상 인물 제작 사업이라고 하는 것이 아직은 국내에 새로울 수 있습니다. 뭐 해외에는 몇 년 전부터 이제 뭐 릴 미켈라라든지 VTuber라든지 여러 이제 가상 인물들의 성공 사례가 있으면서 이런 시장들이 미리 조성이 되기도 했었는데요. 한국에서는 이제 뭐 거의 금년부터 이런 가상 인물 제작 시장이 열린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희 자체로 키우고 있는 버추얼 걸그룹 이터니티도 조금씩 주목을 받기 시작했는데요. 데뷔 3월에 한 그 뒤부터 현재까지 자그마치 국내외로 200여 건의 그 언론에 대한 그런 publish가 있었습니다.
해외에서는 이런 이제 그 K-팝의 어떤 virtual future로 불리우기도 하고요. 또 어떤 새로운 장르를 열었다, 뭐 이런 평가를 받기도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뭐 유럽 그리고 동남아시아, 뭐 국내에서 뭐 다큐멘터리와 뭐 전시 등으로 집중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보시는 이미지는 저희 이터니티 멤버 중에 지우라고 하는 멤버의 합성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고화질의 큰 이미지에도 이질감이 없는 자연스러운 합성이 가능하도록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그런 가상의 얼굴을 만들어냅니다. 기존의 이런 버추얼 인플루언서, 뭐 그리고 가상인물 시장에서 이런 이제 hyper realistic한 이런 사례를 선보인 것은 많지 않았는데요. 뭐 거의 올해부터가 그 시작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기존에는 고도로 숙련되어 있는 일러스트레이터 그리고 이제 3D modeler가 실제 사람과도 같은 얼굴을 하나하나씩 손으로 그 빚어내서 만들어내서 이렇게 선보일 수가 있었는데요. 그렇게 이제 사람의 수많은 시간으로 노력해서 만들 수 있던 버추얼 캐릭터의 얼굴을 이제는 생성 모델 기반으로 다양한 얼굴과 얼굴 또 표정 뭐 이런 것들을 연출을 해서 우리가 필요한 콘텐츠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보고 계신 것은 기존의 실사형 가상 인물들입니다. 특히 로봇 형태부터 조금은 이제 사람과 닮으려다가 만 캐릭터, 그리고 또 사람과 같이 리얼한 캐릭터까지 굉장히 다양한 그런 가상 캐릭터들이 존재했는데요. 이런 캐릭터들은 대부분 다 수공예 상품에 가까울 정도로 고난이도의 숙련된 그 장인의 능력과 그 장인이 시간을 들여서 만들어내야 되는 그런 제작 과정이 존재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입 자체가 쉽지가 않았고 도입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계속해서 유지해 나가기가 어려웠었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VTuber라든지 가상 캐릭터들이 실제 사람과 같은 이런 human-like 캐릭터들이 굉장히 한정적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이런 이제 Deep Real AI를 도입을 함으로써 어떤 운영 비용과 얼굴 그 기획 비용 그리고 초반에 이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세팅 비용을 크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제 Deep Real AI를 통해서 가상인물을 제작할 수 있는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렇게 인공지능 기반으로 가상인물의 프로필 사진을 생성해냅니다. 그리고 그 프로필 사진이 select 되었다면 그런 사진을 그 얼굴을 교체하는 방식 또는 다른 영상을 참조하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합성을 해냅니다. 이렇게 이제 타깃이 되는 그런 이제 콘텐츠가 존재하고 그 콘텐츠에 맞게 시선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픽셀 단위로 트래킹해서 새롭게 생성해서 선보이는 이런 자연스러운 기술입니다. 인공지능이 가상의 인물의 얼굴을 디자인한다는 것이 쉽게 상상이 되지 않으실 수 있는데요. 시간으로 따지면 그렇습니다. 사람이 그 리얼한 사람의 얼굴을 실제로 하나씩 빚어서 만들어 나가는 데에는 고도로 숙련이 된 그런 이제 사람의 역량도 필요하지만 그 사람이 최소 몇 달은 걸쳐서 그 작품을, 두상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이제 인공지능을 도입을 하게 되면 리얼한 얼굴 생성하는 것에 충분히 잘 학습되어 있는 모델이라고 하면 0.6초 만에 하나의 얼굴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잘 학습되어 있는 모델은 다양한 인종, 그리고 성별, 그리고 연령의 그 구분 없이 다양한 그 인물들을 빠르게 디자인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가상 인물의 프로세스는 기획, 디자인, 그리고 기획에 맞추어서 다시 수정, 그리고 최종 채택이 되는 이런 단계를 크게 줄일 수가 있는데요.
인공지능 기반으로 만들어진 다양한 얼굴을 기획에 맞추어서 select하게 되는, 그리고 그 select된 얼굴을 실제 프로덕션에 사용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으로 이런 이제 인물 제작의 프로세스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 기술을 채택한 기업들에는 많은 이점들이 존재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기획에 맞추어서 디자인 시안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디자인 다양성의 범주가 비용 대비 훨씬 늘어나게 되고요. 그리고 그렇게 해서 그 최종으로 만들어지고 운영이 되는 그 비용 자체도 인공지능 기반으로 디자인되고 인공지능 기반으로 자연스럽게 합성이 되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합성하는 것 대비해서 훨씬 가격이 저감됩니다. 그리고 자동적으로 합성이 되기 때문에 그 품질도 굉장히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 그 포토샵 등등 합성해내는 그런 이제 디자이너들의 숙련도 대비해서 평균적으로 높은 품질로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됐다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저희 펄스나인 주식회사는 앞서서 소개해드렸던 저희 이제 이터니티와도 같은 이 가상인물을 창의력 있는 기획자라면 본인의 크리에이티브를 편하게 담아낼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으로서 가상인물을 도입할 수 있게 하는 이제 그런 자동화된 서비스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리얼한 가상인물 제작을 위한 전문 서비스로 아이아팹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는데요. 아직 이제 closed beta 단계여서 모든 분들에게 공개할 수는 없지만 점차 몇 가지 테스팅을 거쳐서 공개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이아팹에서 저희 펄스나인의 성공 사례와 같은 저희 이제 이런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걸그룹 이터니티와도 같은 이런 가상 인물을 경쟁력 있는 크리에이터라면 누구든지 만날 수 있게 하는 그런 플랫폼을 오픈할 계획인데요. 이를 위해서는 다양한 그 탤런트를 가진 기획자, 디자이너, 개발자들이 함께 해야 이런 것들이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저희는 재능 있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플랫폼을 함께 만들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hello@pulse9.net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한계를 넘어서 리얼한 온라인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 이제 펄스나인은 오늘도 연구 개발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저희 펄스나인의 전담 트레이드 상표인 이제 딥리얼 기술은 딥페이크 그 이상의 기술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이런 그 사회에 이득을 줄 수 있는 이런 이제 기술을 통해서 우리는 그 사회적인 거리를 좁힐 수 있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뭐 오늘 이렇게 모두콘에서 저희 펄스나인의 사례를 소개드리고 또 이제 함께 하실 수 있는 분들을 모시고 있음을 이렇게 알릴 수 있게 되어서 매우 기쁜데요. 어떤 뭐 질문이나 함께 할 수 있는 제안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안하게 제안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저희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